예, 이천시 백사면 도립리 201-1이고요. 반룡송이라고 합니다. 지정별 천연기념물 제381호라고 합니다. 이 소나무의 표피가 용비늘이 붉은색이며 사방으로 뻗은 가지마다 움직이는 듯한 용트림이 신비스러우며 들어 올린 나무 형태, 사방으로 휘어진 가지 등이 특이하다고 해서 신라 말 도선이 명당을 찾아 이곳을 비롯해 함흥, 서울, 강원도, 계룡산에 각각 한 그루를 심었는데 그중 한 그루라는 유래가 전해지고 있다. 이렇게 나오네요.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요겁니다. 예, 요렇게 이 소나무 한 그루랍니다. 이야, 이게 뭡니까? 백사도립리의 반룡송. 그렇게 되어 있네요. 아, 어떻게 생겼는지 이제 한 바퀴를 돌아보겠습니다. 예, 예, 예. 이야, 어머, 어머. 저거 한번 보세요, 밑에. 와. 이야, 나무 하나가 어떻게 저렇게 생길 수 있습니까? 아, 진짜 멋있네요. 세상에나, 세상에나. 이야, 늘어졌습니다. 늘어졌어. 한번 보세요. 멋있습니다. 이야, 이렇게 삥 둘러 있고요. 이렇게 보세요. 여기서 보면. 이야, 요 끝에서부터 여기까지요. 정말 멋있습니다. 이야, 야, 소나무 한 그루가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까? 야, 소나무 다 키 큰 것만 봤거든요. 요렇게 키 작은 것도 처음 봅니다. 이야, 멋있습니다. 정말 멋있습니다. 이야, 예.
빙 둘러서, 예. 이야, 멋있네요. 멋있어. 왜 이렇게 나지막하게. 이야, 정말 멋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지는 못하고요. 여기서 그냥 찍어 보겠습니다. 왜 밑둥이 어떻게 저렇게 생길 수가 있어요? 이야, 정말 특이합니다. 이야, 멋있는 곳이네요. 산이 빙 둘러쳐져 있는 곳에, 예, 밑둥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 여기서 봐야 되나? 예, 여기서 앉아서 제가 밑둥을 찍고 있습니다. 이야, 멋있네요. 이렇게 해서 찍고, 예. 예, 이렇게 앉아서 밑둥을 찍어 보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지는 못하고요. 이야, 진짜 멋있습니다. 세상에나 나는 이런 소나무 처음 봅니다. 어떻게 가지가 저렇게 생겼습니까? 이야, 멋있습니다. 정말. 네.